아름다운 순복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어, 우리 권사님께서 우리 성지순례 느낀 점이나 또 아름다운 순복음교회 성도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한번 얘기해 주실래요?
예, 네. 아, 지금 성지순례의 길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네.
첫째 날 시내산에서 올라가서 광대한 섭리 속에 내가 시내산에 있다는 것이 기적이었습니다.
음. 오.
예수님의 사역 현장에 와서 눈으로 보고 가슴으로 느끼는 모든 것이 감동의 현장이었습니다. 우리 아름다운 교회 담임 목사님, 안 목사님, 전도사님과 교우들 덕분에 성령 충만한 은혜의 귀한 성지순례를 하게 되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이끌어갈 보석들로 허락하신 자녀들과 함께 함이 큰 추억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네.
우리 아름다운 교회 사랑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이번에 우리 장로님께서 어, 성지순례 느낀 점이나 또 이렇게 우리 아름다운 순복음교회 덕담 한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순복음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여러 교회들하고 교류를 하는데 다른 교회보다 훨씬 더 성령 충만하고 뜨거운 그런 열정을 느꼈습니다.
아멘.
오히려 저희가 하면서 부끄럽고 어떻게 이 성지순례 다음에 행동을 바꿔야 될지 많은 고민을 하면서 사실은 반성 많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름다운 순복음교회가 참으로 이런 열정을 더욱더 지속적으로 잘 가꾸어 나간다면 우리나라를 이끌어가는 귀한 교회가 될 줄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성령님의 능력 충만하심이 이 아름다운 순복음교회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샬롬!
아, 반갑습니다. 우리, 예.
이번에 성지 순례를 같이 하게 되었는데요. 여러 가지 느낀 점도 많이 있지만 그, 그 중에 이제 하나를 말씀드리자면 이제 우리 아이들이, 초등부 아이들이 이렇게 너무 어른들과 이렇게 열심히 그리고 똑같이 발맞춰서 그 힘든 산도 오르고 부모님들과 함께 스케줄 맞춘 것 너무 인상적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어, 같이 성도님들도 같이 아이들을 너무 잘 케어해 주셔서 마치 한 가족처럼 잘 했던 여행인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저도 뭐, 어, 준비를 크게 많이 못하고 왔는데 아름다운 순복음교회 덕분에 얼마나 기도 준비를 잘 해주셨는지 그 덕을 우리가 참 잘 본 것 같고, 또 그리고 무사히 안전하게 여기까지 온 것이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또 많이 정들어가지고 되게 감사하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청년들도 너무 밝고, 일단 저는 가족, 가족인 것 같더라고요.
음.
다. <laughs> 너무 서로가 서로를 닮고 또 서로가 서로를 너무 사랑하는 게 느껴져서 진정한 교회 공동체를 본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우리, 우리 아름다운 성공회 한번 인사해 주시죠, 마지막.
네.
네. 아름다운 순복음교회 평안하세요.
아름다운 순복음교회 평안하세요.
감사합니다.
순복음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삼 번 세린교회 권사직분을 맡은 정지영입니다. 아, 이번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이렇게 아름다운 순복음교회 여러분들과 성지순례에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어, 근데 제일 첫 번째로 느낀 점은 하루라도 빨리 때 젊, 젊을 때 성지순례를 다녀오라 이것이고요. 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얼마나 강하고 위대한지 정말 만난 것도 하나님의 이끄심이었고 여정 하나하나 하나가 모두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다 나왔습니다. 특히 그 교회를 개척하신 지 얼마 안 됐다고 하는데 목사, 처음 보는 우리들한테도 목사님들께서 조를 짜서 일 조, 이 조, 삼 조 이렇게 조를 짜서 전혀 어색하지 않았고 이집트, 요르단, 이집트, 요르단, 이스라엘 여정이었습니다. 아, 제일, 은, 제일 은혜가 됐던 건 역시 시내산 등반이었고요. 시내산은 새벽 한 시에 올라가서 그 다음날 아침 아홉 시에 내려왔습니다. 시내산 정상에서 그 김동호 담임 목사님이 이끄시는 예배를, 예배를 보았을 때 감개가 제일 무량했고 성지순례의 최대 하이라이트는 역시 시내산 등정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너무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아름다운 순복음교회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과 은총이 항상 함께 하시기를 기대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우리 남집사님께서 우리 아름다운 성도들한테 덕담 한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저도 세린교회 그 안수 집사를 맡고 있는 김문학입니다.
음,
지금 우리 두 사람은 부부입니다.
멋지십니다.
어, 이번에 제가 이, 어, 같이 동행하면서 느낀 점은 아름다운 순복음교회가 아, 앞으로 우리 한국 교회가 나아갈 그런 어떤 방향을 가지고 목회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멘.
특히 우리 김동우 담임 목사님, 또 안창근 우리 목사님, 또 오영식 그 전도사님 이하 모든 분들이 너무너무 어떤 그 준비를 철저히 하셨습니다. 그게 모든 게 다 예배 준비가 잘 되어 있고 저희들은 그저 저 몸만 따라다니는 그런 역할인데 정말 땀 뻘뻘 흘리면서 가방 넣고 차에 싣고 또 실, 어, 내리고 여러 가지 여정성에 아, 아름다운 순복음교회는 정말 젊은 교회답게 열심히 패기도 넘치고 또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그런 교회다.
음, 음. <laughs>
아, 저는 희망을 봅니다.
아멘.
지금은 비록 어, 삼십여 명의 소수의 개척교회라 할지라도 제가 봤을 때는 천 명, 만 명의 교인보다 더 행복하고 더 믿음 생활이 더 잘하는 교회라고 저는 여깁니다.
아,
우리가 규모가 크다고 중요한 건 아닙니다.
맞습니다.
소수의 규모가 정말 똘똘 뭉치면 하나님은 더 큰 역사를 하실 겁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라고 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삼십 명이면 삼십 명 교회가 모여서 앞으로 대한민국의 큰 교회에 정말 지표가 될 교회가 될 것 같습니다.
아멘.
우리 담임 목사님, 아름다운 교회가 끝만 아름답지 말고 지금도 아름답고 지금도 계속 아름다운 교회로 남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성도 여러분 고맙습니다. 정말 모든 가정의 축복이 함께 하시고 아름다운 우리 순복음교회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우후!
아름다운 순복음교회 나중에 또 만나요.
아름다운 교회 다음에 또 만나요.
파이팅!
감사합니다.